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일반인 것 같고 되게 잘 어울려요 사실. 1위 레녹스보다 전 이 느낌이 더 좋아서 개인적으로. 여우상 그쵸? 맞습니다. 1위에서는 맞아요. 얼굴이 좀, 저도 1을 하던 사람이라 1이 넘어오니까 일러스트 괴리감 때문에 진짜 해변가 일러스트 예쁘죠.
준비는 된 것 같네.
공미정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.
행운을 빌어. 정말 내가 해도 괜찮겠어?
스타팅인데 빡센 거 언제나 인지하고 총캐 있으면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공장이라도 먹으면 나이스긴 합니다.
자신 없는데. 또 나.
어찌됐건 간에. 그쵸. 워낙 이쁜 스킨 많은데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내주고 있기는 한데 그걸로도 모자라긴 하죠 확실히. 빨리 내줬으면 하는 바람도 좀 크기도 하고. 고철 하나 더 뽑아가는 게 안정성은 더 올라가게 잘 나왔네. 오케이. 그쵸. 아야 좀 안경이 그거기도 하고. 맞아요. 저도 그렇긴 해요.
너.
와, 팔부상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레전드네 그냥. 평소 올라가고요. 와, 템포 벌써 밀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 빵 먹어줄게요. 슬프구만. 필요 없고. 등대 가서 라이터 얻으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취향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한데 저도 확실히 아는 또 안경이 트레이드 마크이면서도 이번에 또 사관후보생 쪽으로 만든 거는 또 안경 벗은 것도 되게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서 되게 좀 다양한 취향을 고려하신 것 같아요. 그거는 또 원작 추월이다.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저도 사관후보생 아야는 진짜 네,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여기서 조합조합하고 1위보다는 더 템 필요한 것도 다르고 템 개수가 다 정해져 있어서요. 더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급 상자도 랜덤템 드랍되는 거 빼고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좀 한정된 자원으로 싸우는, 오히려 배틀로얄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. 사실 원작이 더. 네. 조금 더 되게 약간 더 머리도 좀 쓰고 그런 느낌으로 약간은 더 현실성도 있고 느낌만 봤었을 때는. 목장갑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. 나 셔츠가 왜 비어있지? 나 뭐 갖고 왔길래. 에? 셔츠가 왜 비어있지? 내가 버렸나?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거 청갑옷 가야 되는데? 레전드네. 일단 발 빌드업 하고요. 확실히 어려운 게 맞긴 합니다. 좀 뭔가 처음에 알려줄 사람이 있으면 좋은 것도 맞고.
게임 필요 없고. 아, 목장갑 올라가야 되지? 나 까먹고 있었네. 선무기로 그냥 템포 좀 빨리 올릴게요. 어쩔 수가 없다. 마에 가고. 그래도 늦은 거 치고는 그래도 그나마 잘 가고 있긴 해요. 잘 나왔네. 그래서 꿀 얻고 바로 올라오고. 아까보단 나아요 확실히. 만난 사람도 없고. 그치, 만난 사람 없을 정도로 제가 잘 큰 것도 있고, 만나도 그냥 다 밀 정도로 꿀약도 있고 하니까.
월척이야. 또 낚여왔구나.
고생했습니다. 킬 나셨고요. 이호님 죽으셨네. 망치 필요 없고 꿀이랑 그 다음에 발까지 올라갈게요. 저 양궁은 뭔가요? 그래, 그냥 뭔가 없는 사람, 네, 뭔가 취급이 됐네요. 장식 올라가고 발만 변는데 발은 바로 올라갈 거라 딱히 상관없고요. 확실히 템 빨라요. 이렇게 가면 장식까지 다 해결되는 거라 올라갈 거는 다 올라갔죠.
첫 번째 금지구역이야.
1금. 근데 여기서 또 템이 안 나오면 그건 또 논의 얘기긴 해요 진짜. 그리고 그 논의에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긴 한데. 오케이, 나이스. 발이 진짜 안 나오네. 근데 원체 또 강철 많이 가기도 하고 강철 쪽이 워낙 히트라.
너무
아, 못 빼세요 이거. 무조건 킬이다. 채템 안 드시면.
월척이야.
<gasps> 14 데미지가 저렇게 약했나? <laughs> 14 아닌가요? 그러네. 피가 조금 더 그거 하는 거였나 보네. 아깝네. 오케이, 접착제 필요 없고요. 그쵸? 고철 게임이긴 하죠 사실상. 예전보다 고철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. 뭐냐 그 느낌이 올라가고. 템포 생각해서 머리 가거나 머리 가야겠다. 해킹 쉽지 않네요.
너무
되게 큰 버그인가 보네요. 고생했습니다.
또 낚여.
그런 버그는 아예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. 캠프 하셨고요. 보조가술 아니고.
너무
와, 되게 템 템포 빠르시다. 제가 절대 느린 템포가 아닌데 템이 다 비슷비슷하시네. 쉽지 않네요.
월척.
쇼가 고주가에서 존버를 완장 때문인가?
또 낚.
채템이 많이 없으신 거를 각오를 하고 한번 해볼게요.
너무 월.
맞네. 근데 딜량이 두 배라 사실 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넘쳐. 또 낚.
근데 이러면 제 템이 좀 마르긴 하는데, 예, 그냥 밀게요.
너무 우습게 보지 마.
여기는 밀어야 돼요 사실. 고생했습니다. 레옹스님 죽으셨고. 레옹스 한 명 더 있었구나. 게임이 되게 신기하게 끝났네요. 말씀하신 대로. 아, 쇠화살 까비. 시체 있었는데. 뭐 주워서 써도 되긴 하는데 빨리 안 나올까봐. 퀘이크 나이스. 그쵸? 데미지로 손해를 안 보는 상황에서 하는 이런 싸움들은 이득이니까요 말 그대로.
월척. 또 낚여왔구나.
숙작을 해야 되고, 띠등급이기 때문에 숙작에 좀 많이 예민한 것도 있기도 하니까요 말씀하신 대로.
물은 뜬물로 그냥 올라가 버리고 발비도바 해놨으니까 이렇게 필요 없고, 여기서 템이 좀 빨리 나왔어야 다음에 이금구 때 조금 좀 더 안정적이게 몹을 잡았을 텐데 그게 안 되는 거는 살짝 아쉬운 것 같긴 해요. 원래 이번 금구 목표는 셔츠까지였는데 완성까지 해서, 근데 그게 살짝 좀 멀어진 느낌. 철광석은 셔츠 가는 건데 필요 없고 머리 가는 게 더 급하다고 봐요. 황금이 좀 잘 안 나와서. 랭크가 나올까요? 언젠가는 만들어 줄 것 같기는 한데 좀 긴가민가 하긴 하네요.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당장 나올 것 같진 않고, 일단 PVP 안정화가 우선이라 그거부터 빨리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하더라도 좀 걸릴 것 같아서 뭔가 먼 일일 것 같긴 해요.
너무 헛! 또 낮춰!
언젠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저도 네, 좀 그 기간에 대한 거는 좀 의문이긴 하네요. 일단은 여기서 좀 존버 해볼게요.
두 번째 금지구역이야.
이러면 병원이네요. 이러면 그거다. 무조건 장아찌다.
쳐!
둔기도 선무기라 조금 세게 들어가는 거 빼고는 뭐 크게 지장되는 건 없고, 이번 판도 숙련도가 엄청 높으시네. 지금 피플이면 엄청 잘 큰 건데. 그니까요. 저도 PV가 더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맞아요. 저도 PV가 뭔가 더 이렇게 여러가지 뭐 이렇게 메커니즘 잡고 하는 게 더 힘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PV를 다 내시고 <laughs> 심지어 지금 패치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.
쳐!
그런 거 생각해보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개발은 또 알다가도 모르겠네요. 자, 뭐 예전에 있던 걸 뭐 조금 구성해서 하는 거니까 뭐 어차피 원래 있던, 아직까지는 뭐 프리서버만의 패치가 따로 없었으니까요.
넘쳐!
큰 거는 있는 거를 갖고 온 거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네.
또 낮춰! 월 헛!
오케이. 네. 블서도 아니요, 여기는 무조건 배틀로얄이기 때문에 그겁니다. 솔로 게임밖에 없어요. 다 그냥 솔로입니다.
너무
네, 팀대전이라고 이제 서울 배경으로 하는 게 있긴 한데 그게 엄청 깊이감이 있진 않은데 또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하실 정도의 그 정도는 되긴 합니다.
월 훗! 또 낮춰 왔구나.
그냥 딱 적당히 즐기기 좋은. 약간 롤 보면은 일반 약간 그냥 본 모드가 있고 칼바람 있잖아요. 칼바람 정도의 퀄리티는 아닌데 그냥 그 애매한 어딘가에 있는 퀄리티입니다. 근데 또 할만해요 생각보다. 네. 막 배척할 정도는 아니고 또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팀대전 하실 정도로 그냥 꽤나 즐길만한 정도. 네. 1위에 있는 코발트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네. 거기는 진짜 완전 싸움을 위한 느낌이라 약간 이거는 말로써 설명이 잘 안 되긴 하네요. 네, 3대3입니다. 고정 3대3이에요. 등딱지, 아, 고철 또 내가 버렸나? 또 어디 갔대? 올라가고 여기까지 만들어 놔야 일단은 나중에 좀 더 괜찮아질 것 같고, 이것까지 다 만들어 놔야 그래야 라이터 빌드업이 다 되니까요.
쳐! 넘쳐!
템이 아까 빠르다고 했는데 지금 또 템 나오는 거 보니까 마냥 또 빠른 것 같지도 않네요. 자만심이었네. 바푸스.
등대 소란이고요. 확실히 강방까지 올라갔고 생각해보면, 근데 이게 강철방패 방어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완장에서 스킵해, 물론 만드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아따가 완장에서 내비 두고 너 일로와. 잠깐 바바라 좀 괴롭히고 올게요. 오산에 딱 봐도. 그래서 거기서 스킵하고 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아, 템이 되게 좋으시네.
또 나.
와, 이 바바라는 조금 쉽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. 벌써 저 스펙이면은 템 잘 나오시고 스택도 약간 점점 쌓아가는 느낌인가 보네. 약간 자신있게 갔는데 좀 꼬리 내리고 온 느낌? 등딱지 올라가고. 그래도 얼추 완성은 되겠네요. 특히 바바라 때문에라도 이건 가야겠네요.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둔기 카운터 느낌으로 챙겨야겠다. 물하고, 아, 철광석 가야 되는구나. 실수. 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몸통 무상. 확실히 그때가 빠르게 올라가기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고.
월초.
뜸막히신 걸 수도 있어요? 아니네요. 근데 위클젠 되고, 전판은 제 기억으로는 여기가 위클이긴 했는데 얼음을 가져가야겠다.
또 나. 쳐.
아, 날라갔네. 교회소란이고요. 그쵸. 바바라님마저 저렇게 빠를 정도면은 뭐 할 말이 더 없는데. 그만 나와 친구야. A등급 찍으셨고요. 그쵸. 근데 지금도 약간 복귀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, 물론 복귀 유저랑 뉴비 유저랑의 실력 차이는 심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때 좀 따라잡을 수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, 그렇게 안 들릴 수 있겠지만 지금이 좀 적기긴 하죠.
너무 월척이야.
물론 테스트 기간이라 이제 곧 받는다는 게 문제긴 한데. 아, 이분 A등급이시구나.
너무
템이 근데 많이 말리셨네요? 제 템만 좀 말려있으면 상관없겠는데?
월.
템이 아예 완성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.
또 나. 쳐.
쿤달라라 그냥 후반 스택으로 미는 것 같기는 해요.
월초.
11은 충분히 밀만하고. 위클 때문에 근데 여기 좀 덤빌 수도 있겠다.
너무 우습게 보지 마.
물 같은 거 없나? 마늘 라이스. 물이랑 해서 올라갈게요. 붕대랑 배터리인데 딱히 아까 하고 싶으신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위험 감수, 그러니까 위험 감수란 말도 좀 그렇다.
또 나.
그러니까 좀 되게 약간은 빡세 보이더라도 하고 싶으시면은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
월초. 또 나.
게임은 되게 재밌고 그만큼의 파는 맛이 있어요.
너무
이게 괜히 허공에 삽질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미는 있는데 아마 단순 이렇게 반복 대시가 좀 힘드실 거긴 합니다.
또 나.
그거는 확실히 그럴 것 같긴 한데.
월척이야.
네, 그니까요. 맞아요. 재밌긴 합니다. 묘지수란이고요. 확실히 블서만의 매력이 있고, 1위를 또 그러니까 블서는 블서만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기 때문에.
너무 쳐. 또 나.
오케이.
너무 우습게 보지 마.
네, 이거 약간 고인물 전용 약간 다른 게임에서도 고인물들이 맨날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지금 안 하면 안 된다고. 그런 느낌으로 들릴 수도 있긴 한데 거짓말 안 해. 지금이 좀 좋은 시기긴 합니다.
월초.
받으면 못하는 것도 말씀드린 대로 있기도 하고. 한 판 한 판을 맞아요.
또 나.
말씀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. 한 판 한 판을 좀 많이 해봐야 돼서 사실 경험을 많이 해봐야죠 확실히.
너무 또 낙하.
네, 그쵸. 둘 다 관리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템도 다 같이 가야 되다 보니까 잠시 나이스.
월쳐.
이거만 쓱 빼고 나갈게요. 네, PV는 계속 열려 있습니다. 근데 거기가 템 가는 게 PVP랑 똑같진 않은데 어차피 나중에 스킨 뽑고 하시려면은 재화를 거기서 얻어야 되거든요. PVE에서. 그래서 PVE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PVE도 약간 게임 그래도 조금이라도 익숙해지는 데는 도움은 되니까.
너무 헛.
가드까비
또 낙초.
409 됐고요. 라이터 뽑아야겠다. 아, 나 여기 라이터가 안 나오지.
월쳐.
나 자꾸 맨날 라이터 나오지 생각하지? 왜 이렇게 있다. 레전드. 이거 무기 빨라서 빨먹어가는 게 좋아요. 왜 여기? 나이스. 난 이득이긴 해. 오케이. 운송 나이스. 오케이. 그러니까 템 완성을 하고 하는 건데 뭐 본모드랑 좀 다르긴 하거든요. 아이고 아이고야. 근데 네, 그래도 확실히 익숙해지는데 도움 많이 돼서 저는 그래도 PV라도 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옷감이랑 지금도 막 적응 못 하시는 분 많고 저도 막 가끔 실수하고 그럴 때 많기 때문에. 그 블서가 사실 좀 되게 장점이면서 단점인 게 게임이 약간 그 판마다 굴러가는 게 맨날 달라요. 그래가지고 루트를 정해놓는다 하더라도요 그렇게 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후반템 가면 랜덤템 때문에 막 복구하고 혹은 이제 자리싸움 밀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블서가 사실 <laughs> 계획대로 안 돼서 재밌는 것도 있기도 합니다. 그것 때문에 어려운 것도 있기도 하고 사실 여러 가지 의미로. 그래서 하나하나 천천히 해보셔도 되니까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해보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. 그만큼의 매력이 있어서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. 템 레전드로 나오네요. 근데 다 날라갔네? 슬프다. 5일도 나왔는데. JP가 해킹이라는 시스템을 하는데 뭐 아마 1위에도 JP 내달라고 하는 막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게 거기 얘기인데, 그러니까 해킹이라는 되게 독특한 시스템이 있어요. 가운데 연구소란 곳이 이제 뚫리게 되는데 그걸 특수한 캐릭터로 하는데 그 난이도가 되게 높아서, 아니 5일 진짜 <laughs> 아니 5일 <laughs> 아니 5일 자꾸 넘어가는 거 레전드네. 고조가술 아니고요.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JP가 좀 많이 고수 캐릭터긴 하죠. 아! 그냥 뽑아갈게요. 안 되겠다. 씨. 뽑아가자. 그냥 괜히 스트레스 받아네 지금까지. 그냥 네, 실수 한번 해갖고 그냥 올라갈게요. 에라이 템으로 쓸라 그랬는데 뽑아갈게요 이거. 그쵸? 요리잔 올라가고 물 나이스. 이거 물 좀 떠다 마실게요. 44댐.
너무.
새템이 없어가지고. 혁이님 어서오세요. 룰라 좋은 밤이고요. 반갑습니다. 아, 뭐 그럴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뭐 그쵸. 네, 빙어의 신 복귀신가요? 네, 레녹스 좀 하고 있는데 이번 판은 낚시를 아직 많이 안 해가지고 빙어 필이 좀 적긴 한데 모르겠네요. 이 친구가 항상 <laughs> 빙어를 항상 물어다 주니까. 요렇게? 아, 등딱지 좋네. 레전드. 네, 네, 빙어의 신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. 이게 조금 적응하면은 빙어의 신 될 것 같거든요, 느낌이. 빙어의 신이 초반엔 참 괜찮은데 알다시피 후반에 이제 항상 걸림돌이 되다 보니까.
숫돌 하나 더 꾸어갈게요. 스태미나 좀 많이 들고 다녀야 되긴 하겠다. 아니면 네. 병원신 어디고 참치 나왔나요? <laughs> 이거는 저거 된 거고요. 아, 장난으로 얘기하신 건가? 그러니까 방금 주운 거는 등딱지긴 했어요.
또 나.
사사등. 장난으로 얘기하신 거면 죄송합니다.
월척.
나이스 땡글. 구워주고 페트병. 항구 가서 일단 낚시 쪽 돌리고 오케이, 왔다 갔다 해 참치도 올라갈게요. 이거 오일도 어찌됐건 저거 정도라.
척.
동들 풀템 무기 하나 안 넣어줬네. 동들 세다. 그니까요. 얼마나 힘이 세길래 낚시도 힘 되게 줘야 되고 테크닉도 되게 줘야 될 텐데 확실히 뭔가 많이 이렇게 했나봐요. 생선 가스 맞다. 이거 생겼지. 맞네. 이거로 되겠다. 붕어 나오는 것도 괜찮겠네요. 72개면은 맛있는데? 생선가스 만든 건 저 처음 만든 것 같아요.
또 나.
이거 푸른뱀만 깔고 도망갈게요.
월척이야.
도망갔네. 세트 만들고 제발 낚시. 오케이 나이스. 근데 되게 잘 나오네요. 호텔 아니고요. 근데 나 라이터를 더 구해야 되는데, 아 이게 여기 존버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. 꿀 나이스. 레녹스가 스태미나가 좀 많이 딸려서. 붕어 나이스. 오히려 안에서 살아있죠. 이거 꽂고 마늘은 빵 만들고 하면 되겠다. 아 제발 꼬이지마. 손 좀 제발.
너무.
아 손 꼬인 것 때문에 날라갔다. 안 좋네요. 여기 빵 붕어빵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깝다. 붕어라기보다도 저거 만들었어야 되는데. 낚시도 한번 해야 되고. 바바라님 계신가?
또 나.
그러네요. 약간 조금이라도 총 만들려고 오셨네요. 하긴 마늘빵이라도 만들어야겠다. 마늘빵이 날라온 거지 생각해보니까. 물가 쪽이 이제 없네요. 시스템 말렸는데? 바바라님도 근데 말씀하신 대로 시스템 없는 것 같고, 쇼님이 지금 제일 위험해 보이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상하게 레녹스를 했는데도 시스템이 좀 많이 말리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.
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.
교회수란이고요. 그래서 레녹스 다른 키 하듯이 초반에 템 파밍을 빨리빨리 맞춰버리고 그 다음에 후반 빨리 돌입해서 생선 낚시하는 게 딱 좋아 보이긴 합니다.
월.
아깝다.
또 나한테 왔구나.
오케이. 맞아요. 둘이 좀 약간 위험 대상이라.
너무 척.
채템 오일. 오일도 나쁘지 않죠. 쇼님이 어디 가셨을까요? 큰 거 하나 섭취를 최소한 하셨을 텐데 접히면은 무조건. 여기 있나?
또 나.
몸통 부상이고요. 레전드.
월. 너무.
아, 이 사람 여기에 목숨 건 거 같은데?
또 나한테 왔구나.
뺐다. 무기는 깨지셨나 보네요. 빨리 만드셨나 보네. 근데 또 오실 것 같은데 이거 마늘 때문에 이러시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몸통 부상을 치료 안 하면 제가 뭐야 먹었네? 마늘 먹으려고 온 건가? 일단 오케이. 약간 운주가 한 일 좀 해줘야겠네요. 크리 같은 거 좀 잘 터져줘야겠다. 이것도 지금 많이 모자란 상황이라 혹은 시체 스토리라도 있으면 조금 괜찮은데.
호텔에 일단 한 번 더 살아볼게요. 꾸벅 필요하니까. 여기 사람 있을 거란 말이죠? 8부상? 빼시겠다.
너
아, 이걸 안 빼? 이걸 째?
월척이야.
오케이, 그렇지. 근데 3초밖에 안 남아서 몹젠도 정확히 모르고 시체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나이스.
또 나.
그렇지. 오케이. 동보도 한번 챙길게요. 너무 좋은데? 요거 쓸 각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꽁추가 하나 올라가면 괜찮을 건 확실해요. 동보도 챙기면 좋을 것 같고. 또 나이스. 시체 한 번 안 나오나? 숙장 맞아요. 말씀하신 숙장용이면 템 진짜 많으신 거죠?
월
막공고 내전 한번 짤짤이 넣으시러 오신 것 같고. 이거 채템 한번 쿨이라 위험해요. 다른 분은 쿨 안 달고 오시는 거라.
넘쳐.
아, 좋은데 마을의 간소란이고요. 두 명 겹쳤나 보다.
월초.
여기 있을게요. 여기 있어야겠다.
또 나.
네, 그쵸. 확실히 스태미나가 좀 많이 딸리는 친구기도 해서 아, 얘한테 쓰면 안 되는데.
월초.
WS.
넘.
이거 저나 바바라님 둘 다 말리는 거거든요.
월.
아, 근데 여기서 죽을라 그런다 이제.
또 나.
고생했습니다. 그러네.
더블 킬.
아, 이거를 목숨을 끌고 가네.
월.
리오님 트윈보 만드셨네요. 아이고 졌다 이러면. 트래킹 당해서 아닌가? 억까 당하나? 풀 개핀 상태로 안 오시나?
넘쳐.
무빙 한번? 아, 고생했습니다. 잘 버텼는데 아깝다. 근데 이번 판에 레녹스의 장점을 활용을 못한 것 같아요. 이게 최소한 위클 후공구부터는, 그러니까 못해도 위클 후공구부터는 낚시로 운영을 좀 해놔야 되는데 그게 아무것도 안 됐어요. 거의 낚시도 몇 번 안 했고.
내가 말했잖아. 난 역시 안 된다고.
요거는 네, 그쵸. 뭐 물가 지역이 많이 다친 억가도 있을 수 있긴 한데 제가 너무 좀 빠르게 빠르게 행동을 못했던 것 같아요. 딜량은 잘 넣긴 했는데 이건 뭐 아깝다. 숙련도는 뭐 이번 판은 D등급이라고 못 느낄 정도로 빨리 숙작을 했어갖고 다행이긴 했는데 아까운 부분이 있네요.